선우TV의 선우입니다. 홀로로. 오늘은 제 생일 선물로 동물의 숲 닌텐도 스위치 에디션을 받았거든요. 제 생일은 참고로 10월 29일입니다. 10월 29일. 자, 그러면 개봉해볼게요. 샤! 아니, 이미 열려 있었다고? 뭐지? 뭐지? 왜 열려있지? 도둑인가? 장난입니다. 저는 이미 깠고요. 게임까지 <laughs> 설치한 상태인데요. 어디 보자. 일단 맨 처음에 내용물을 이렇게 해놨어요. 여기 요거는 본체, 그 다음에 조종하는 조종기 하고, 자, 박스를 치우면 아주 귀여운 폴 하나와 여기 그립? 뭐지? 이거 그립인가? 뭐였던가? 어쨌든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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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 전기 연결하는 선이 하나 있는데요. 그 지금 밖에 있어갖고 못 빼서 <laughs> 그냥 이것만 가져왔고, 여기 연결하는 선이랑 그 충전기까지 있습니다. 충전기도 TV랑 연결이 되어 버려갖고 빼면 TV가 꺼지는데 그 지금 작업을 할 수가 없어갖고 죄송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뺐고, 그 다음에 여기 폴이 귀여워요. 되게 폴이 귀엽고, 요거랑 요거, 이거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 있는 게 좋고, 얘까지 들어가 있어서 게임하기가 편합니다. 근데 폴이 진짜 귀엽거든요. 폴이 원래 여기에 담겨 있어요. 이렇게 해서 담겨 있는데 전 뺐습니다. 자, 이거 폴 같은 경우에는 해갖고 여기 뒤에 있죠. 요거를 착 빼면 여기 선이 있는데, 하나는 폴 충전기, 하나는 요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요거는 TV랑 연결한 거, 컴퓨터나. 그래서 이건 닫고, 여기 구멍 보이시죠? 여기다가 본체 좀 꺼내올게요. 본체를 넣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넣는 거고, 자, 이건 빼놓고, 폴이 되게 귀엽다는 사실. 폴 전체 그림 역시 동물의 숲 에디션. 자, 그러면 폴 지워놓고, 얘는 뭐 그냥 그저 그렇고, 이거 두 개는, 네, 이거 두 개는 요거랑 연결하는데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는데 잘못 끼시면 절대 못 빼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. 자, 박스를 살펴볼 거예요. 박스 세팅 좀 할게요. 네, 여기 박스 제일 위에는 미국에서 산 거라서 Special Edition, Edition Special Edition Special Spanish 쪽으로. 네, 여기 닌텐도 스위치 마크가 딱 있고요. 너굴 사장과 여기 그림과 그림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아일랜드도 보이네요. 자, 옆에 부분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생겼고, 여기 내용물이 나와 있습니다. 옆에 앞에 뒤에 설명해주고, 여기 또 옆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자, 뒤에를 살펴볼 거예요. 위에는 닌텐도 스위치 마크가 있고, 자, 뒤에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아주 귀여운 그림이 나오게 됩니다. 여기 도도 에어라인이랑 노크 INC, 그러니까 회사 이름이죠. 그 다음에 도도 에어라인이니까 뭐 비행기, 아, 도도가 비행기 하는 거 설명한 거고요. 이거는 출시된 날짜 같고, 얘는 스티커도 아니고 그냥 프린팅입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리뷰는 끝내고 게임을 한번 해볼 거예요. 동물의 숲 에디션을 사는데 동물의 숲이 없어서요. 한 판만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준비하러 고고싱! 자, 준비가 다 됐습니다. 게임을 하려면 여기 위에 스위치를 눌러주시고요. 해서 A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 다음에 게임을 하려면 이걸 눌러주시고 하고 있었어요. 뭐지? 이렇게 해서 할 수가 있는데요. 잠만요. 보이시나? 할게요. 일단. 됐다. 보이시나요? 보이실 것 같아요. 뭐지? 아차. 이거를 각도를 잘 조정하면 이렇게 되는데, 아니 잠시만. 아, 괜히 이거 캐릭 설정. 그럼 일단 자살을 해야 되겠군. 일단 자살부터 하러 갑니다. 해서 도전자의 방에서 다시 도전할게요. 보이시나요, 이거? 이거 잘 보이시면 좋겠는데. 어디 보자. 뒤로 가고. 자, 아이고 힘들다. 이렇게 해서 하면 되는 건데요. 이렇게 A를 눌러주시면 되고, 잠시만요. 네, 세팅을 조금 더 넓은 곳에서 했고요. 이제 좀 보이시나요? 응? 알았어. 잠시만. 이렇게 해서, 잠시만, 잘 안 보이는데. 이제 화면이 다 보이시군요. 루카리오로 해서 갑니다. 헤헤, 내가 보이네. 힘들군. 가자.
루카리오 괜히 했나? 자, 여기서 얘를 KO를 시켜야 되는데 어떻게 KO 시키지? 아, 잠시만, 안 보이잖아. 이따 올라가서 모아줄게요. 아, 뭐야, 안 올라가지잖아. 됐다. 모은다. 모았다. 그럼 내려가면서 됐다. 파동, 얘는 파동으로 보는 캐릭터. 보이시나? 잠시만 카메라 각도 좀 잡을게요. 이거 좀 멈춰. 여러분, 졌어요. <laughs> 전데 뭐 기분 나쁘진 않네요. <laughs> 그러면 캐릭터는 얻었고요. 그러면 마지막으로 안녕을 해보겠습니다. 아, 얘 필살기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안녕 장소. 얘 얻었어요. 어흥요. 캡틴 팔콘이군. 아니, 멈춰. 필살기 실화냐? 그러면 안녕.